안녕하세요, 랑만입니다. 오늘은 밍크실을 이용해서 트윌리 목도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실은 슈퍼 밍크실 쓸 거고요. 코바늘은 육 밀리미터 십 호 쓸 거예요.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밍크실로 설명을 하면 코가 잘 보이지 않으니까 요런 그냥 일반 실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실을 새끼손가락에 걸고 검지에 걸고 엄지와 중지로 눌러주고 꼬리실은 요 정도, 요 정도 남겨줄게요. 자, 이제 바늘 잡고 요쪽 실에 바늘 얹고 실을 당겨서 요 뒤쪽 요쪽 실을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눌러줘요. 그러면은 요렇게 고리 생겼죠? 자, 요 상태에서 바늘에 실을 이렇게 걸어주고 실을 쭉 끌어당겨서 요 고리에 통과해주고 꼬리 실을 쭉 당겨서 이렇게 요런 상태가 되게 해줘요. 자, 너무 이렇게 꽉 잡아당기지 말고 살짝 요 정도 살짝 여유 있게 자, 이렇게 진행할게요. 자, 요 상태에서 사슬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사슬뜨기는 바늘 이렇게 잡고 바늘에 이렇게 실을 감아서 고리에 이렇게 쓱 통과. 요게 사슬뜨기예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바늘에 실을 감아서 쓱 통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쓱 통과. 요게 사슬뜨기예요. 자, 근데 이게, 이게 일반 실이면 이렇게 방금 사슬뜨기 한 요런 코가 되게 잘 보이는데 처음에 밍크 실로 하면 코가 잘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했던 여기 사슬코 있죠. 그러니까 우선 풀어서 자, 다시 처음부터 보여드리면 잡고 이렇게 요 상태 있죠. 자, 요 상태에서 감아서 사슬 하나 이렇게 해주고 요 상태에서 단수링 있죠? 단수링으로 이렇게 위치 표시를 해줘요. 이렇게 한쪽만 걸어도 되고요. 이렇게 뒤로 돌리면 여기 여기 튀어나온 게 요게 코산이거든요. 여기 요 사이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단수링에 이렇게 두 개가 꽂혔어요. 이렇게 두 줄 이렇게 이쪽 코산 걸쳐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걸어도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단수링으로 위치 표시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지금 사슬 하나 한 거니까 잘 잡고 요 상태에서 사슬 일곱 개를 더 해줄게요. 자, 일곱 개 다 해줬어요. 그러면 사슬이 총 여덟 개예요. 자, 한번 볼까요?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개 다 해줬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사슬 여기 끝에 제일 사슬뜨기 제일 끝에 줬던데 요 부분 있죠? 여기 이렇게 잡고 요 상태에서 이렇게 사슬 하나를 해줘요. 그러고서 요 상태에서 단수링을 갖고 와서 여기 똑같이 또 단수링으로 위치 표시를 해줘요. 그러고 다시 바늘을 이렇게 다시 껴주고요. 자, 그러면 여기 단수링 꽂힌 상태죠? 그러면은 지금 요거도 한 코 했다고 치고 첫 여기, 여기 단수링 한 그 다음 코 있죠? 여기, 여기. 여기 건너뛰고 여기. 그러면 그냥 위에서 봤을 때 하나, 둘, 셋. 세 번째 여기 위치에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짧은뜨기는 이렇게 안 감고 그냥 요 상태에서 여기 위쪽 여기 보면 이렇게 V 있죠? 이렇게 두 줄이죠? 여기 사이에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당겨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 걸려 있죠? 두 개 걸린 거 바늘 감아서 한꺼번에 슉 통과. 자, 이제 옆 코, 옆 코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V 모양, 이렇게 V 모양이죠? 여기, 여기 사이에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당겨요. 그러면 두 개가 걸려 있어요. 자, 실 감아서 두 개 통과. 요게 짧은뜨기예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여기 요 사이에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당겨요. 자, 두 개 걸린 거 한꺼번에 실 감아서 쭉 통과. 요게 짧은뜨기예요. 자, 처음에 이렇게 단수링 위치 표시해 준 거, 요것도 한 코로 칠 거예요. 그러면 요거 포함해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요거 빼고는 하나, 두 개, 세 개 해줬어요. 자, 여기 나머지 네 개 짧은뜨기 해줄게요.
자, 지금 보면은 세 개 더 해줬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 단수링 표시한 데 있죠. 요거 단수링을 쓱 빼주고 여기 마지막, 마지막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고 실 감아서 당겨요. 두 개 걸린 거 한꺼번에 쓱 통과. 그러면 요번 단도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살짝 기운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다음 단 해볼게요. 이제 다음 단부터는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원래는 제가 한길 긴뜨기로도 해보고 두길 긴뜨기로도 해봤는데 이게 긴, 한길 긴뜨기나 두길 긴뜨기로 하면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너무 커요. 지금 보면은 손가락 하나 살짝 들어가고 여유 남는데 한길 긴뜨기로 하면 손가락 두 개가 쓱 나와서 여기 그 실 여기 사이사이가 너무 이렇게 구멍이 커요. 그래서 저는 긴뜨기로 쭉 해줄게요. 자, 요 상태에서 기둥코 사슬 하나 해줄게요. 원래 긴뜨기는 기둥 사슬코 두 개인데 사슬 하나만 해줄게요. 자, 요 상태에서 사슬 이렇게 하나 해주고요. 자, 요 상태에서 단수링으로 위치 표시를 해줄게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 자, 요 상태에서 이렇게 요거를 뒤집어줘요. 그러면은 요렇게 돼요. 자, 요 상태에서 긴뜨기 해줄 거예요. 긴뜨기는 실을 감아서 여기 코 있죠? 근데 지금 이게 일반 실이어서 코가 잘 보이는데 이게 밍크실로 하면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단수링으로 이렇게 위치 표시를 해주면 뜰 때 모양이 균일하게 돼서 이뻐요. 자, 이렇게 밍크실로 이렇게 하면 진짜 이렇게 코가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보면 요거랑 요거랑 같은 지금 코 한 건데 지금 보면 코가 하나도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처음 여기 끝 이렇게 요 위치에 이렇게 단수링으로 표시하면서 쭉 떠주시면 자, 요런 식으로 모양이 이렇게 균일하게 돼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실 감, 손에 실 감고, 자, 요 상태에서 지금 여기 기둥코 하나 해줬어요. 근데 요것도 한 코로 치니까 여기 첫 번째 코 말고 그 다음 코, 여기 단수링 여기 꽂힌 것까지 하면 하나, 두 개, 세 개, 여기 세 번째 요 위치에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손으로 잘 잡아주고요. 자, 이렇게 바늘에 실 감고 여기 요 위치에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당겨요. 그러면 하나, 두 개, 세 개 걸렸죠? 실 감아서 세 개 걸린 거 한꺼번에 쭉 통과. 자, 지금 일반 실은 코가 이렇게 잘 보여서 이렇게 제대로 된 이렇게 코에 눈으로 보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밍크실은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요 브이 모양 있죠? 여기 코, 여기 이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코 위치 확인하시고 뜨시면 편해요. 자, 이게 만졌을 때 어, 여기 코 같다 해가지고 바늘을 넣고 실 감아서 당겨서 이렇게 코를 떠주면 이렇게 한쪽 실만 걸리면 이렇게 쭉쭉 늘어나서 여기 구멍이 이렇게 커져요. 그래서 보면 여기 꼭 이렇게 두 개. 만약에 이것도, 이것도 잘 못 찾겠다 싶으면 지금 여기가 짧은뜨기 뜬 거라 그런데 그냥 이렇게 웬만하면 두 줄씩 겹쳐서, 만약에 이걸 못 찾았겠으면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위치에 넣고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이게 코가 잘 보이지 않아서 처음과 끝만 잘 맞춰서 넣고 총 개수만 여덟 개씩, 기둥코 요거 포함해서 나머지 긴뜨기 일곱 개, 기둥코 하나, 긴뜨기 일곱 개, 이거를 맞춰서 쭉 쪄주시면 목도리 요 두께가 여기 요 두께가 일정해요. 그래서 그 긴 사슬 하나, 긴뜨기 일곱 개. 자, 요런 식으로 쭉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사슬 하나, 긴뜨기 하나 해줬죠? 자, 이제 그 옆에 코에도 긴뜨기 하나, 실 감아서 옆에 코에 이렇게 넣고 실 감아서 당기고 세 개 걸린 거 실 감아서 한꺼번에 쭉 통과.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 한번 감고 코에 이렇게 이렇게 바늘 넣고 실 감아서 당기고 세 개 걸린 거 실 감아서 한꺼번에 쭉 통과. 자, 실 감아서 옆 코에 이렇게 바늘 넣고 실 감아서 당기고 이렇게 세 개 걸렸죠? 실 감아서 세 개 한꺼번에 쭉 통과. 옆에도 마찬가지로 긴뜨기 이렇게 세 개 걸린 거 쭉 통과.
실 감아서 옆에 코에 이렇게 넣고 실 감아서 당기고 세 개 걸린 거 한꺼번에 쭉 통과. 자, 여기 마지막 여기 이렇게 했죠? 여기 마지막 이렇게 단수링 이렇게 빼주고요. 실 감아서 마지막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바늘 넣고 두 개 이렇게 걸렸죠? 이렇게 실 감아서 통과. 세 개 걸린 거 한꺼번에 쭉 통과. 그러면 요번 단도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자, 이제 다음 단, 다음 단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상태에서 기둥 사슬코 하나. 요 상태에서 자, 요렇게 잡고 단수링으로 이렇게 위치 표시 해주고 할게요. 자, 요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위에 하나, 둘, 셋. 이것도 한 코로 치니까 첫 번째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 긴뜨기 해줄게요. 자, 실 감아서 여기 두 번째 코에 이렇게 바늘 넣고 실 감아서 당기고 세 개 걸린 거 실 감아서 한꺼번에 이렇게 쭉 통과. 자, 이제 그 다음 코도 긴뜨기. 긴뜨기는 실 감아서 이렇게 코에 바늘 넣고 실 감아서 당기고 실 감아서 두 개 통과. 요 긴뜨기죠. 근데 이게 보면은 여기 원래는 보통 요렇게 넣고 여기 코에 넣어서 하잖아요. 근데 이게 밍크 코는 확실히 코가 잘 보이지 않아서 여기 말고 이게 긴뜨기라 요렇게 틈이 생겨요. 굳이 여기 요 코 이렇게 안 넣고 여기 밑에 요, 요런 데 있죠. 기둥 해줬던데 여기 여기 요 사이 요 사이 이렇게 넣고 떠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코가 이렇게 잘 보이지가 않아서 이게 코가 잘 안 보이는 것도 단점이지만 코가 잘 보이지 않아서 실수를 해도 티가 안 나요. 그래서 딱 무조건 요, 요 코에 맞춰서 여기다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 여기 요 틈 요런 데 요 틈 사이로 이렇게 넣어서 하시면 돼요. 자, 이제부터는 계속 긴뜨기로 쭉쭉 반복해서 하시면 돼요. 원하는 길이까지 쭉 하시면 돼요. 저는 지금 보면 여기는 여덟 코로 쭉 해줬고요. 이 총 길이는 사십오 센티미터. 이 목도리 요 총 길이는 사십오 센티미터만큼 저는 떠줬어요. 자, 원하는 길이만큼 요, 요거 사슬 하나, 긴뜨기 일곱 개, 이렇게 처음과 끝 이렇게 단도링으로 표시하면서 하시고 원하는 길이만큼 하시고 끝에서 봐요.
자, 끝까지 다 떠줬어요. 자, 이쪽 단수링은 필요 없으니까 빼주고요. 자, 바늘도 똑같이 빼줄게요. 자, 그리고 실은 한 요 정도 남겨주고 가위로 싹둑 잘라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고리에 이렇게 손 넣고 실을 쭉 잡아당겨주세요. 자, 여기랑 요쪽 꼬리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우선 먼저 여기 자른 쪽, 요쪽에 돗바늘 준비해서 돗바늘 꽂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요쪽, 요쪽에 요렇게, 요렇게 바늘 넣고 실, 바늘을 쭉 잡아 당겨줘요. 그러면 요쪽에 이렇게 고리 생겼죠? 여기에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을 쭉 잡아당겨서 매듭을 이렇게 한번 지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 요 사이로 바늘을 쭉쭉 넣어줘요. 실하고 실 사이에 이런 식으로 뒤쪽에서 이렇게 넣어봤을 때 바늘이 잘 안 보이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쭉 넣어줘요. 쭉쭉 뒤집었을 때도 잘 안 보이죠? 그러고서 바늘을 쭉 잡아당겨주고 요렇게 살짝 타이트하게 잡아당긴 요 상태에서 다시 가위로 꼬리실을 싹둑 잘라줘요. 그 다음에 쭉 펴줘서 모양을 잡아줘요. 자, 이제 여기 이쪽 반대쪽, 요쪽, 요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돗바늘에 실을 이렇게 껴서 쭉 잡아당겨 주고요. 자, 요 상태에서 여기 옆쪽에 음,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고 바늘을 쭉 잡아당겨서 이렇게 고리 있죠? 이쪽에 다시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을 쭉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매듭을 한번 지어줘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쪽 실하고 실 사이에 이렇게 바늘을 쭉 넣어줘요. 뒤집었을 때 바늘이 최대한 안 보이게. 이게 어차피 근데 밍크실이라서 살짝 이렇게 바늘이 보여도 티가 안 나요. 자, 이렇게 넣고 바늘 뒤도 잘 안 보이죠? 바늘을 쭉 잡아당겨서 좀 타이트하게 당기고 바늘 빼주고 가위로 싹도 자르고 쭉 이렇게 펴주면 요런, 요런 모양이 돼요. 자, 이거 말고 자, 요렇게 요런 모양이 돼요. 트윌리 요거를 이제 리본으로 묶어서 이렇게 해봤어요. 자, 지금 리본 안 맨 걸로 이렇게 갖고 와서 보면 지금 요런 모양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요렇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손을 넣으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여기 제가 요 트윌리로 요쪽 대충 한 요 정도 중간쯤에 요렇게 넣고 쭉 장, 당겨줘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이렇게 구멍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쭉 넣고 쭉쭉 잡아 당겨줘요. 그 다음에 리본으로 요렇게 요렇게 모양 좀 이렇게 잡아주고 쭉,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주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거는 조금 얇고요. 요거는 조금 두꺼운 걸로 해줬는데 원하시는 취향의 트윌리 사셔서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